음.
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들립니다.
잘 들려?
네, 켜봤어요.
음. 아, 자, 오늘도 드-, 이제 드디어 십 편입니다.
네.
십 편.
네.
오늘은 대박과 쪽박의 차이. 그 다음에 이 쪽박의 차이라는 것은 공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포지션 플레이가 되고, 이 공을 잘못 치면 이제 공이 찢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 두 가지의, 두 가지인데요. 같은 모양인데 약간 위치를 바꿨을 때 어떻게 쳐야지 더 유리한 경우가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중에 하는, 오늘 하는 첫 번째의 포지션보다는 두 번째 포지션을 잘 치셔야 돼요. 자, 지금 공 배치는 두 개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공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 제가 방송에서 찍은 적도 있거든요. 자, 이 공을 우리가 칠 때 얇게 치는 것보다는 조금 두껍게 치는 게 좋다.
네.
자, 그래서 얇게 한번 쳐보세요. 자, 노멀하게. 음, 보통 일반적으로 치는 방법으로 이 공을 치게 되면, 음, 치게 되면 보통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공을 만약에 두께를 잘 조절해서 공을 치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공을 이쪽에 있는 공을 끌어치기 배치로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을 치면 이렇게 회전이나 이런 걸 중요 잘 정립을 해서, 아우, 이거는 각도가 조금 안 좋다. 음. 좀 더 이렇게 놓고 치면 이거를 끌어치기 배치로 칠 수도 있거든요. 어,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제 이쪽 공을 치면 되는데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 공을 어떻게 치냐면 두껍게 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음, 자, 고래님, 이 경우의 공을 두껍게 팔분의 한 오 정도로 당점은 열 시 정도 주고요. 이 공을 반 밀어치기로 한번 쳐보세요.
네.
팔분의 육, 얇게 치지 말고 팔분의 육으로 목적구에 가서 수구가 가서 붙을 정도로. 와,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예요. 물론 이거보다 더 잘 쳤으면 이 공이 맞고 요렇게 와서 요로 가게 만들면 더 퍼펙트하게 되겠죠.
네.
그냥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역세리의 모양이 나올 수 있겠죠. 한 번만 더 쳐보실래요?
네.
아, 좋다. 반 밀어치기 더 두껍게, 조금만 더 두껍게 쳤으면 공이 더 돌아서 왔겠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에서는 이렇게 치는 게 대박이고, 어떻게 보면 얇게 치는 게 쪽박인데, 쪽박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게 있어서 제가 아까 그런 포지션이 좋으면 끌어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얇게 치면. 그래서 무조건 쪽박이라고 할 수는 없다. 하지만 끌어치기 포지션이 안 되는 그런 공이 쓰게 되면은 쪽박이 되는 거예요.
네.
노멀하게 치면 끌어치기 포지션이 안 되는 경우에서는 어, 되고, 어, 이게 잘못 쳐서 안 되면 확실하게 안 맞거나 뭐 거리가 좀 멀어지거나 이러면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 공을 선택하는 것보다는 두껍게 공을 선택하는 게 고래님의 실력을 높이는 데 더 좋고요. 아까 그게 세리를 만드는 그 공 배치랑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세리 만드는 일종의 하나의 배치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이런 배치로 역으로 나왔어요. 이제. 음. 자, 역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은요, 아까 배치랑 정반대죠. 아까 배치는 이 공이 이쪽에 있었는데 이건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 공을 두껍게 한번 쳐보세요.
네.
당연히 안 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 시청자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당연히 안 돼요. 그렇죠?
네.
공이 들어가도 다음 공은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 배치, 역으로 바뀌었을 때의 배치는 두껍게 치면 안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사분의 일 정도로 한번 쳐볼게요.
네.
아까는 지금 굉장히 두껍게 쳤는데 이제 사분의 일이에요. 이 사분의 일 배치로 공을 쳐도 좋은 배치가 안 서요.
너무 얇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멀하게 치는 방법을 한번 선택해 보는 거야. 사분의 일이면 상당히 두꺼워요. 이게 일반 동호인 분들이 치시는 거예요. 스핀은 좀 빼야겠죠. 조금 사분의 일 정도의 일반 동호인 분들이 치시는 거예요. 네, 대부분이 다 이렇게 치신다는 거죠.
네.
일반 동호인 분들이 치시고 일반적으로 치는 공의 공략은 다 이런 방법으로 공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공을 잘 쳤어요. 이렇게 놓고 잘 쳤다 이거죠. 어? 잘 쳤어요.
음.
근데 목적구가 멀리 가는 거예요. 이제 제일 적구가 목적구가 돼야 되는데 이게 멀리 가는 거예요. 이게 사분의 일이면 얇은 두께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이 씁니다. 그럼 이 공 끌어치면 되지?
음.
아, 쉽지 않아요. 맞춰도 모아치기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런 형태의 공은 어떻게 쳐야 되느냐? 아주 두껍게는 당연히 안 되고 사분의 일 정도의 공을 쳐도 좋은 공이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은 영 점 오 두께 정도의 개념으로 치셔야 돼요.
네.
그쵸? 영 점 오 두께니까 굉장히 얇거든요.
네.
영 점 오 두께 정도 치는 거 다 쳐요, 누구든지. 아주 뭐 당구 못 치고 삼백, 사백, 이백 다 영 점 오 두께 칩니다. 굉장히 얇아요. 그러면 회전을 별로 안 주는 거죠.
네.
조금씩만 주고 천천히 한번 치는데 목적구에 가서 붙을 정도로만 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아직 보니까 이 공을 끌어치기에 각도도 안 좋고, 그럼 한 번 더 치는 거죠.
네.
이럴 때, 이럴 때 마찬가지로 또 얇게 치는 거예요. 자, 이제 아까는 각도가 다르니까 조금 회전을 주고, 회전을 주고 얇게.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이 공을 내가 끌어칠 수 없는 상황, 모아치기가 안 되는 상황까지 오면 이때 이제 어떻게 치냐면 공을 좀 강력하게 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상태에서는 이 공을 내가 칠 수가 쉽게 칠 수 있지만, 만약에 이 배치에서 이 공이 이만큼 올라갔다 그러면 이 공은 쉬운 게 아니에요. 저도 가끔가다 실수하는 공이에요. 게임 중에 모아치기 하려던 게 실수하거든요. 그럼 이 정도 방금 전에 있던 이 배치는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적은 거죠.
네.
물론 이런 공은 강하게 때리셔야 돼요. 자, 한번 쳐보세요.
네.
모아치기로. 자, 두께는 사분의 일 정도의 회전은 중단에 일 회전 정도 주고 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두께 얇게 갖고 강력하게 때리세요. 빨간 공이 어느 정도를 쳐야지 올 정도인지 그 힘으로 한번 놓고 한번 쳐보세요. 빵!
아유.
자, 다시 한번 쳐보세요. 아, 긴장해 갖고 그래요.
네.
긴장해서 똑같이 땅! 짧게.
자, 강력하게 쳐야 돼. 공이 얇게 때릴 때는 부드럽게, 지금처럼 부드러운 게 좋은 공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공을 모아치기 할 때 얇은 두께로 가면은 좀 강하게 때려줘야 돼. 목적구가 도망가고 안 도망가고는 물론 더 정교하게 때리면 안 도망가겠지만 팔자라고 생각해야 돼.
네.
제일 중요한 건 얘야. 어. 그래서 끌고 내려와야 돼. 확실하게 밑에까지 내려와야 다음 공이지, 얘가 이, 이 투 포인트에 와도 불편한 공이야.
네.
내려오면 거의 여기까지 내려올 정도로 하고 강하게 때려주셔야 돼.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제 알았으니까 이 공이 나오면 두껍게 친다, 얇게 친다?
예. 얇게 친.
그렇지, 얇게 친다.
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둘 중에 하나를 끌어칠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오게 돼 있어요. 계속 치다 보면. 그렇죠? 이게 지금 이 상태에서 요렇게 갔으면 얘를 끌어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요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끌어치기를 해서 끌어치기를 해서 모이지 않기 때문에, 물론 엇각마세를 찍으면 되지만 이건 각도가 좋지 않습니다. 자세가.
네.
그러면 이 공을 한번 더 쳐야 돼.
네.
물론 이 공을 쳐서 모을 수도 있어요. 이 공을 아까처럼 강력하게 때리면 좋은데 너무 얇게 쳐야 되거든. 그러면 너무 얇게 치면 이 공이 이 공이 진짜 도망갈 확률이 높아요. 어. 자, 그러면 이 공을 한번 치는데 어떻게 치냐면 최대한 두께를 얇게 치면서 회전을 거의 맥시멈으로 주고 쳐야 돼. 이거는 굉장히 얇게 치셔야 돼요. 그리고 힘 조절하고 힘 조절하고 굉장히 느리게 해서 뭐 제일 적구가 안 도망가게 천천히. 그렇죠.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럼 이 각도는 내가 완쿠션으로 끌어칠 수 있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한 포인트 정도 떨어져 있으면은 이런 포인트 간격이 한 포인트 정도 내외에 있으면 완쿠션은 치기가 쉬운 거예요.
네. 네.
그 이상이 벌어지면 그때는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음. 자, 요거 한번 쳐보세요. 자, 요거는 팔분의 삼 두께에 한 사 회전 정도 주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회전이나 사 회전. 즉, 어, 여덟 시 당점으로 주고 두께를 팔분의 삼. 자, 얘는 강력하게 어느 정도 쳐주셔야 돼요. 땅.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 자, 세게 치셔야 돼요. 부드럽게 때리는 게 만사가 아니에요. 항상 조심해야 돼요. 힘 조절 열심히 하셔갖고, 힘 조절 열심히 해서 이런 공은 천천히 때리려고 그러면 안 돼요. 부드러운 사람이 손해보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clears throat>
자, 두께가, 두께를 좀 쓰면 힘을 조금 빼고 치면 돼요. 목적구의 두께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어느 정도 쳐주셔야 돼. 이럴 때 소극적으로 치면 망하는 거야. 공이 오다가 여기에 딱 멈추면 이거 망하는 거야.
네.
어떤 사람 부드럽게 쳤는데, 아, 아니야. 그건 너무 부드럽게 공략을 하는 사람은 어떨 때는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좀 강력하게 때려줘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걸 부드럽게 친다고 아주 그냥 이렇게 힘 조절해서 이렇게 때린단 말이야. 이런 건 좋은 거야, 아닌 거야. 거꾸로 얘기해서.
네.
좀 더, 좀 더 강하게 때려줘야, 좀 더 강하게 밑으로 내려오는 배치에서는 어느 정도는 내가 연습을 많이 하는 게 힘 조절이야. 맞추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저 쟤를 어느 정도 쳐줘야 이 공이 내려올 거라는 부분을 우리가 힘 조절이라는 부분을 신경을 써서 공을 쳐줘야 돼.
네.
응? 그래, 그래야 내가 그 알수가 늘어나고 모아치기가 되고 이러는 거지. 이거를 느리게 때리거나 마냥 이렇게 치면 절대 좋은 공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음. 자, 가볼까요? 자, 얇게 갑시다. 자, 야, 이건 이런 공에서 만약에 이, 공, 이 공은 얘 끌어칠 수 없는 상태예요. 근데 이 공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첫 번째 쳤을 때 이 배치가 나오면 어, 이 공을 끌어서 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애매한 포지션의 배치가 나왔다. 그러면 한 번 더 쳐도 되고, 거리가 좀 어느 정도 애매한 포지션이 나왔는데 이럴 때는 직접 선택해도 되고 이러는데 좁은 각일 때는 한 번 더 치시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쳐보고 오늘 방송 강의 종료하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얇게 가는 거예요. 실력이 늘리려면 얇게 가야 돼요. 그렇죠? 야, 너무 너무 잘 쳤다. 응? 그렇죠? 어. 야, 요거는 좀 까탈스럽다. 그렇죠?
<laughs> 껴버려서.
응, 까탈스러워요. 그렇죠?
네.
음. 이 공은 이제 방법이 없죠. 이 공은 얘를 끌어쳐야 돼. 물론 이제 내가 당구를 잘 치면 이렇게 마세이나 이런 걸 치겠지.
네.
이렇게 마세이를 아주 느리게 쳐갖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겠지.
네.
응? 만드는데 삼백이라고 만약에 가정하면 이 모양은 잘 못 쳐요.
네.
잘 못 치기 때문에 어, 아까 이쪽에 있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모아치기가 안 되거든요.
그래도,
음, 모아치기가 안 되지만 얘를 힘 조절을 해서 요까지만 끌고 온다. 이렇게 어, 해서 이렇게 끌고 온다는 생각으로 한번 쳐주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음.
음, 더 해볼까요?
예.
가자. 얇게 가자. 굉장히 얇게 쳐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아직 각도가 안 나왔어. 이쪽을 쳐도 안 되고 저쪽을 쳐도 안 돼. 또 그렇게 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는 이쪽을 끌어치면 돼요.
음, 아, 네, 네.
이거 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자, 한번 끌어쳐 볼까요?
네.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데 끌어칠 수 있어요. 힘 조절 한번 해봐서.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렇지. 각도가 치다 보면, 그러니까 두 공의 거리가 가까워야지 뭔가 내가 끌어치기를 할 수가 있어. 멀면 쿠션을 사용하거나 그럴 때 거리가 멀다 그러면 본인이 봐도 압박감을 느끼지 않나요?
그쵸.
네, 압박감을 느끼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공을 잘 쳐주시는 게 좋은 공략 방법이 되는 겁니다. 고수가 되는 길이 되는 거예요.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한번 또 인사하고 마무리.
네.
아, 오늘 해보니까 어떤가요?
어, 굉장히 유용한 것 같고, 좀 정교함이나 두께 이런 걸 좀 신경 쓰면은 아주 장타로 이어지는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방송 이걸로 종료하겠습니다. 오늘 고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바이바이. 네.